뭐 하는 거예요?
점토 만드십니까?
점토를 뭐 만드나요?
딸기 쿠키 만들어요.
뚜루 뚜뚜루두 뚜루 뚜뚜루두 뚜루 뚜뚜루두 뚜뚜루두 뚜뚜 뚜두 뚜뚜루두 뚜두 뚜뚜루두 뚜두 뚜뚜루두. 뭐 만들어요? 김강은?
아, 토끼 치조기 아니에요, 치조기. 치동기.
지동기 만들어요? 메롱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 왜? 왜 그래?
토끼 한번 보여줘요.
왜 기가 메롱하면 왜 뭐가 보여? 아빠, 나 지금 왜 김강 혀에 뭐가 묻어있냐?
유튜브.
마요네즈 안 되니까 마요네즈.
다현이와 김강 1탄.
마요네즈.
마리오네트 춤 한번 보여줄래요?
<laughs>
응? 마리오네트 춤 한번 보여줄래요? 나이스. 핑크. 와! 핑크.
핑크.
까! 커팅. 나이프. 하프. 하프.
뽕.
와우. 컷.
띠용.
띠용. 예. 어? 이제 엄마가 똥을 싸고 나오나 봐요.
<laughs>
이거 유튜브 나가는 건데 큰일 났네.
큰일 났네.
큰일 났네.
아빠가 먹어 좀 먹어.
이어, 뭐예요 이건?
<laughs> 지동에 만들었어요.
음.
아이크야. 엄마 찍으려고 그러지.
아이스크림?
아이크야, 아이크야.
아이스크림?
<laughs> 찍어.